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노래 여기 오신 분 중에 그 월남전쟁, 베트남전쟁 참전 용사 있으십니까?
우리 삼촌.
한번. 오케이. 제가 왜 이 얘기를 물어보냐면요. 제가 68년도에 월남전쟁 위문 공연을 우리 아버님과 같이 갔었습니다. 그때 12살이었는데 6학년, 지금은 초등학교죠. 6학년 2학기 때 갔어요. 그때 청룡부대, 맹호부대, 예? 백마부대, 십자성부대 있을 때 그때 채명신 장군 혹시 아십니까? 채명신 장군께서 저희들을 보고 기특하다고 참 국위선양하고 참 군인들한테 용기를 주고 그렇다고 저희들에게 공로상과 그 저희들에게 감사패를 이렇게 저희들에게 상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저희가 또 그때는 서독이죠. 서독에 갔는데 미군이 자그마치 35만 명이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 그때 5만 명뿐이 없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있냐? 그랬더니만 독일이 1차 대전, 2차 대전, 3차 대전 나면 큰일 난다는 거야. 끝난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들이 35만 명이 이렇게 여러 군데 주둔하고 지키고 있다는 거야. 그 덕분에 저희들이 일자리가 많았어요. 여기저기서 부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88 서울올림픽 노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진짜 하나님의 은혜, 그 기회가 저희들한테 온 거지요. 네, hand in hand, 손에 손잡고 우리 모두 다 손을 잡고 한번 다시 한번 일어나 주세요. 앉아있는 것도 조금 좀 추우시니까 다 일어나 주시고 우리 온 국민이 정말 온 국민이 정말 손에 손을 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일으켜 봅시다. 뜨겁게 이 노래 불러주십시오. 갑시다.
하늘 높이 솟는 불, 우리들 가슴 고동치게 하네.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영원히 함께 살아가야 할 길 나서자.
손에 손잡고
다 같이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 손잡고 어디서나 언제나 우리의 가슴 불타게 하자. 하늘 향해 발 벌려 고요한 아침 밝혀주는 평화 누리자.
손에 손잡고
다 같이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 손잡고. 네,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복귀하실 겁니다. 아멘. 사필 규정입니다. 왜? 우리 국민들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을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서로 세상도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는 것만 되자. 손잡고 손에 손잡고 손잡고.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앵콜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민노총을 때려잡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양해를 구했습니다. 다음번에 한번 앵콜 해달라.